어린이들이 가는 도서관의 사서예요. 사람입니다. 아동 도서관의 사서들은 종종 get involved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게 되다라는 숙어예요. Get involved in. ed냐 이런 거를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미 다 암기가 되어 있으니까. 참여하지 못해요. 예산 과정에. 많은 더 작은 도서관에선 그들은, 사서 선생님들은 be informed, be informed, 통보받다라는 뜻이에요. 통보만 받아요. 뭐에 관해서? amount, 돈의 액수죠. 사서 선생님들이 have to, 다음해에, coming year니까 내년이라는 뜻이 되죠. 다음에 쓰다, 목적어 불완전하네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고 선행사는 amount입니다. 그들이 다음에 사용해야 하는 돈의 액수에 대해서 단지 통보만 받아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사고 싶은 책을 충분히 못 살 수도 있겠다. 맞죠? 예, 약간 좀 불합리해 보이죠, 여러분들이 봐도? 그럼 이 글의 요지 우리는 그냥 안 읽어도 알 것 같은데? 사서 선생님들이 예산 과정에 참여하게 시켜주세요 아닐까? 왠지 느낌이 그럴 것 같지 않아? it은 가주어. 아, 왜 깼어? 너 잘 때 하는데. It은 가주어고
누구잖아요. 책 사서.
얘는 진주어고.
아!
학교에서 벌써 여기 다 했어요?
나왔어 여기.
빨리 해야 되겠다, 우리도. 진도 빠르다.
나 어디까지 나왔는데 원래?
좀 시끄러우니까 우리 이렇게 빨리 해요. Inform A of B니까 of 잡아요. 이렇게 of. 여기가 A고 여기가 B예요. 알리는 거예요. A에게 B를 알리는 거예요. 그럼 집행부. 집행부에게 알려주는데 언제 알려준대요? 초기에. 예산 과정의 초기에 집행부에게 알려줘야 돼요. 뭐를요? 필요성입니다. 필요한 것이라고 하면 되죠. 내년에 필요한 것을 알려주는 것도 도서관 사서의 책임이다라는 거예요. Including은 포함해서라는 전치사입니다. 뭘 포함해서? 이거 필요한 것이에요. 필요한 것. 필요한 것인데 포함해서 전치사, ing 전치사예요. Justification이라는 것은 타당성이에요. 타당성을 포함해서요. Why 이유, 왜 자금이 필요한지. 자금이 왜 필요한지 설득은 해야 되는 거죠. 이건 당연한 거죠. 자금이 필요한 이유에 대한 타당성을 포함해서 필요한 것들을 알려주는 것이 책무이다라는 거죠. 이해된 거죠? Inform A of B 봐요. 굉장히 멀어요. A랑 B가.
예산, budget, 작년입니다. 작년이니까 동사 시제 뭐 써야 돼요? 여기 작년이라고 써 있잖아요. 과거 써 있나 확인해야 돼요. 충분하지 않다면 그럼 불충분하니 뭐예요? inadequate예요. in자 붙어 있는지 잘 봐야죠. 동사 하나 빠졌네요. 예산이 좀 부족하다면 설명해야 됩니다. 왜? 왜? 이유. 의주동 간접의문문이에요. 의, 주동 간접의문문, 의주동 간접의문문. 이렇게요. 추가적인 자금과 예산이 왜 필요한지, 필요로 되는지를 설명해야 됩니다. 라는 글이죠. 요것도 이해됐나요? 요것도 이해되셨죠? 네, 됐어요. 그럼 한 가지만 이야기하고 넘어갈게요. 선생님이 의주동이라고 하는 것을 이 순서를 잘 봐놓으라고 하는 것이 간접의문문이라는 문법 때문이에요. 간접의문문은 명사절이에요. 근데요, 선생님, 아, 여기에 why are the fund 이러면 틀린다고. 의주동일 때만 가능하다 그랬잖아. 이렇게. 이해가 됐나요? 예, 설명하시기 바랍니다. Being 구체적이게 되는 것인데 선생님이 약간 좀 의역을 좀 했어요. 선생님 조금 의역을 했는데 어떻게 의역을 했냐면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은 이렇게 해놨어요. 구체적이게 되는 것은 이라는 동명사 주어이지만 그리고 단수동사 해야 되지만 요렇게 주어동사 찾는 것도 꽤 어려워요. 멀어서. 근데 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하는 거죠? 대해서 콜렉션은 뭐냐면 갖고 있는 책입니다. 이런 것을 어려운 단어로 소장도서라 그래요. 소장도서의 영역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야 돼요. 근데 그 소장도서인데 여기 아래는 별표 치셔야 돼요. R. 왜 별표 치는지 봐요. 동사 앞에 주격관계대명사 보이죠? 그런데 선행사가 아니야, X야. 선행사가 저기야. 써놨어. 그래서 선생님이 선행사라고. 아예. 아, 저장 눌렀어. 이거 지금 필기한 거 다 저장됐어. 언제 지워? 언제 지워? 언제 지워? 아니. 됐죠? 괜찮아, 지금 열받고. 그래서 여기 별표 치라고 한 거예요. 왜? is 하면 틀리니까요. 선행사 아니라고요. 선행사 복수예요. Are이에요. 많이 틀리겠어요. 그쵸? 네. dated라고 하는 건 구식인. PP. 얘도 낡은 PP. 그냥 R dated R1은 그냥 별표 쳐놓으세요. 많이 틀릴 것 같아요. 구식이고 낡은 소장도서의 영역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말하면 be likely to 동사원형.
결과를 가져올 것 같다고요. Than 앞에 무슨 급? 비교급. 있나 확인해 줘야 돼요. much 아니거든요. 일반적인 진술. 그래서 선생님이 일반적인 진술하고 비교하는 이 B와 비교하는 A가 내용이 같아야 돼서 얘가 말하다라고 적은 거예요. 이해가 된 거죠? 진술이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얘는 동격의 접속사 that이 또 별표. 얘도 that도 별표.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라는 진술. 돈이 좀 필요한데요? 라는 진술보다는 효과가 더 클 거다라는 거죠. Put material. 자료 예산 요청을 in writing. 글 안에. 그걸 유식한 말로 뭐라 그러죠? 서면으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예 숙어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Put 목적어 in writing 이렇게요. 목적어를 서면으로 작성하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서면으로 작성하는 거예요. 글로 쓰라고요. 글로. 됐죠? 서면으로 이것을 요청해라. So는 so가 아니에요. So that의 준말이에요. 하도록 위해서로 번역하셔야 돼요. 관리자나 교장 선생님이 하게 하다. 이런 걸 무슨 동사라고 하더라? 사역동사. 사역동사면 뒤에 가서 형용사 생각하세요. 여기 있네. 그것이 이용하게끔 하는 겁니다. 뭐를 위해서? 예산 준비를 위해서 그것이 가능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서면이 되겠죠. 서면. 서면 또는 요청서. 요청서 정도가 되겠죠. 요청서, 서면 요청서를 예산 준비에 사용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